빈센트 반 고흐의 사주를 보죠. 자, 계축년 을묘월 병신일 계사시입니다. 자, 병신일주 지장간을 보면 무, 임, 경. 그리고 이제 묘 지장간을 보면은 갑, 을. 그리고 축의 지장간은 계, 신, 기. 자, 병신일주의 삶을 제대로 보여준 게 바로 고흐의 삶인데요. 자, 이 일주상에서 일간과 이 지장간에서 병임충 발생하죠. 자, 이 병임충을 하게 되면은 이 임이 병으로 드러나게 됩니다. 화가라는 직업이 딱이죠. 자, 화가의 머릿속에 있는 온갖 그림들, 그게 임의 상태입니다. 그게 캔버스에 그려지면 드러나게 되죠. 그게 병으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이 예술가가 하는 생각들은 남들과 다른 어떤 기발한 생각이어야 되겠죠. 부정적으로 보면 또라이라고 할 만한 그런 생각들을 해야지 그게 예술 작품으로서 가치가 있는 거죠. 뭐 그냥 누구나 하는 관습적인 생각을 한다라면은 그건 그냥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상품일 뿐이지 예술품이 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병임충은 예술가로서는 아주 유리한 운이 되겠습니다. 근데 여기 또한 무임충이 있어요. 무임충이 있다 보면은 이제 이 임을 어, 병임충보다는 더 강하게 어, 느끼게 될 거고, 그 결과가 이제 우울증으로 발현됐던 거죠. 그래서 고흐는 십 대 때부터 우울증이 뭐 계속됐고요. 그리고 이제 삼십 대에는 특히 고갱을 만났을 때는 그 우울증이 이제 정신착란으로까지 심해지는 거였죠. 그리고 또 여기에 보시면 경생임이 있습니다. 이제 병일간 입장에서 경은 편재가 되죠. 그래서 여자를 만나는데 먼 여자를 추구하게 됩니다. 이제 먼 여자라는 게 뭐 나이 차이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사연이 있거나 혹은 뭐 이미, 어, 남자가 있거나 혹은 남자가 있었던 적이 있는, 음, 돌싱 뭐 이런 여자들을 추구하게 되는데요. 자, 실제로 이제 처음에 좋아했던 켈레나라는 친척 여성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미망인이었고요. 이미 또 자식이 있었고 게다가 친척이고, 그래서 그런 여성을 좋아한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생임, 여자로 인해서 고생을 하게 되잖아요. 임편관. 그래서 가족들과 마찰을 빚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좋아했던 여성 씨엔 같은 경우는 매춘부이고 또 만날 당시에 이미 또 자식이 있었고 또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.
그러면 또 그 여성과 또 동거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사람들하고 또 연이 막 끊겨 버리게 되죠. 그리고 또 그 동거 생활 일 년 남짓하는 그동안에도 계속 생활고에 시달립니다. 왜냐하면 그림을 그려서 테오한테 주지만 어, 테오가 능력 있는 화상이었어요. 그럼에도 못하, 불구하고 팔지 못할 그런 그림들을 그려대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뭐 생활비는 전적으로 테오가 주는 후원금에 의지하다 보니 생활은 어려웠던 거죠. 그래서 그 동거 생활은 또, 어, 임, 평강, 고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은 다시 한번 병임충은 화가의 길, 무임충은 우울증, 정신착란, 그리고 병경충은 그 사랑했던 여성들의 모습들로 이 병신일주의 특징 잘 보여주고 있고요. 또 하나 더 더하자면은 병임충 하면서 이동운이 발생하잖아요. 그래서 고흐가 삼십칠 년 그 삶 속에서 이사를 몇 번 했을까요? 삼십칠 번 했습니다. 엄청나게 많이 이동을 한 거죠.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월지하고 지금 일지 사이에서 각경충이 있잖아요. 그래서 어 내가 어떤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단호하게 결정하고 그것을 또 얼른 실행하고 또 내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다 그러면 그 전환을 또 빨리 하게 된 거죠. 자, 지금 연간에 정관이 있고요. 이 정관은 연지의 뿌리까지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관이 튼튼하고 또 연월간에서 계생을 해서 관인상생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만 연간과 월간까지만 보면 아주 아주 사회생활하기에 너무 좋은 그런 사주를 갖고 있어요. 근데 옥의 티, 안타깝게도 연지에 기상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계충, 즉 상관경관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고흐 같은 경우는 이 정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계충, 상관경관에서 자꾸 조직 외부인들과 마찰을 빚게 되죠. 이제 화랑에서 아트딜러 일을 할 때는 거기서는 그 세계에 당연히 각 그림들이 상품으로서 취급이 되는데 그 속에서 그림을 어떻게 상품으로만 보냐, 도덕적인 관점, 예술적인 관점으로 봐야 된다는 그런 관점의 차이로 마찰을 빚게 되고요. 기계충 상관경관하고요. 그리고 또 화가의 길을 걸어갈 때도 즉 그림의 주 소비층은 부르주아입니다. 그래서 부르주아가 좋아할 법한 그림을 그래야지 그게 팔리고 먹고 살 법한데 그러지 않고 부르주아의 반대편, 즉 상관경관에서 노동자에 초점을 맞추고 그 노동자의 삶을 그렸던 거죠. 그 대표적인 게 감자 먹는 사람들입니다.
그리고 또 목회자의 길로 걸어갔을 때도 교회에서 이 정도 선교 활동을 하면 된다라는 그런 정관이 있는데 거기서 더 벗어나서 과하게 선교 활동을 하면서 광산의 그리스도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그렇게 선교 활동하면서 또 해임께 이르게 되죠. 그리고 또 프랑스 아를에서 거주할 때는 이제 뭐 자신의 귀를 자른다든지 하는 그런 소동을 일으키면서 그 아를에 있는 주민들과 또 상관경과 마찰을 일으키면서 결국은 또 생레미 정신병원에 자기 스스로 또 들어가게 되는 지경에까지 이릅니다. 그래서 뭐 여기저기서 이 기계충, 상관경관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고흐는 좀 대인관계가 이제 서투르고 뭔가 좀 외로운 삶을 또 살아가게 되죠. 자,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월간의 을 정인이 월지의 뿌리를 강하게 내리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조직 외부에서는 이제 상관경관으로 사람들과 부딪힘이 빈번하겠지만 이제 조직 내부에서는 사람으로부터 계속 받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 입장에서 조직은 가족이었죠. 음. 자, 가족 중에 누구, 바로 동생 테오로부터 계속 받습니다. 거의 평생에 걸쳐서 그 후원금을, 즉 생활비를 계속 받고 있죠. 그리고 테오가 사망하고 나서는 그 다음 때는 그 테오의 부인, 즉 제수씨 요한나로부터 또 계속 받게 되죠. 그래서 요한나가 또 이 고흐의 회고전을 열고 또 그림을 또 국립박물관에 팔게 되고, 그래서 고흐를 알리는 작업을 활발하게 해나가고요. 그 다음에 또 요한나가 사망한 뒤로는 또 고흐 주니어가 그 바톤을 받아서 이제 고흐 미술관을 세울 정도로 계속 고흐를 또 알리는 작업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이 월주에 있는 을 정인, 이 강한 정인 덕분에 가족으로부터는 계속 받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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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어, 살아왔습니다. 자, 지금 월주가 목으로 강하게 있다 보니까 측은지심, 즉 착해요. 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뭔가 어려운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죠. 그러니까 내가 목회자 활동을 할 때도 어려운 사람들이는 탄광촌으로 일부러 지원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이 착한 마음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시간에 있는 또 정관 때문에 또 자신의 어떤 이 관성의 책임을 갖게 되고요. 나보다 뭔가 못한 사람, 내가 돌봐야 할 사람, 아껴야 될 사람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게 되고요. 게다가 지금 자신의 뿌리가 여기 지금 사중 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나한테 힘을 줄 만한 존재가 내가 돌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그리고 동생 테오도 이 사주병, 나의 동생이 나한테 힘이 되는 존재로서 이 테오가 이 병의 역할을 했던 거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어 내가 돌보는 사람들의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이제 교사로서의 활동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아까처럼 목회자의 활동도 잠시 몇 달 동안이긴 하지만 하고, 또 화가의 길을 걸어갔을 때도 어떤 노동자들의 삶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, 뭐 이렇게 계속 어 보내왔던 거죠. 즉 월주에 있는 측은지심과 그리고 시간에 있는 정관, 이 책임감을 가지고서 살아왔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고흐의 삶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병신일주의 삶은 무엇인가를 그야말로 제대로 보여준 삶이었습니다. 예술가의 삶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. 작품에서도 이 병신일주의 특징, 즉 병임충의 특징이 잘 드러나고 있죠. 그러니까 뭐 카페 테라스나 아니면 별이 빛나는 밤 이런 그림을 보면은 파란색으로 표현한 밤하늘, 그리고 그 밤에서 빛나는 노란색 별 혹은 노란색 조명. 그러니까 밤하늘은 임에 해당할 거고요. 그 조명이나 혹은 별은 병에 해당하는 거죠. 그래서 그 병임충이 제대로 드러나 있는 그 그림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음. 자, 고흐 같은 경우는 뭐 사진을 뭐 싫어했습니다. 그리고 십구 세기 같은 경우는 이 사진이 이제 발명된 게 화가들한테는 위기였죠. 그게 또 인상주의의 태동을 불러일으키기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그 고흐는 이 병임충을 잘 써서 화가의 길을 잘 성실하게 걸어갔네요. 자, 끝. 자바사주 바이.